구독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하사이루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중국의 쿤밍 원난성입니다. 이번 영상을 뭘 찍을 거냐, 쿤밍 오시면 제일 필수 관광지 중 하나인 원난 민속 마을에 왔습니다. 여기는 30여 개의 부족들이 머물고 있는 곳은 아니고 형들, 30개의 민족들이 약간 뮤지엄, 박물관처럼 이렇게 village, 집단 형성을 해놓은 장소입니다. 말보다 형들 뭐죠? 빨리빨리 넘겨야지 유튜브 조회수가 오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저는 바로 형들한테 원난 민속 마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가보시죠. 다양한 이제 소수민족들이 정말 많대. 중국 화폐를 보시면 형들, 제가 중국 화폐 지금 잠시 보여드릴게요. 형들, 다양한 민족 언어가 있어요. 다양한 언어가 있죠. 중국 돈에. 중국이란 나라가 뭐 독립을 원치 않는 나라라고 하는데 다양한 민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민족 국가이기 때문에 원난 <laughs> 민속마을 가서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아마 형들이 그 좀 잘 아시는 몽족도 있을 거예요. 중국 안에도 몽족 있고 타이 민족 있고, 그리고 우리 연변만 가더라도 형들 아시죠? 조선족 있고. 조사는 안 하고 왔거든요. 여기는 폴리스 스테이션 안내하는 곳이고, 예? 얼굴이 기본이 안 돼 있잖아요. 예. 가시죠 형들. 와, 진짜 크다잉. 엄청 넓네. 내가 봤을 때는 중국 정부에서 소수민족들 뭉쳐놓고 여기서 먹고 살아라, 약간 그렇게 운영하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장미빵, 생장미를 먹어 형들. 빵처럼 만들어가지고. 아, 형들 매표센터가 따로 있다. 아직 여기가 초입부다. 헐, 매표소가 있네. 그래, 세상에 공짜는 없는데 내가 중국에서 공짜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한국어도 적혀있거든요. 민족마을은 요 안이야 형들. 하고 민속박물관도 요 안이고, 입구고 매표센터. 무슨 입구가 왜 이렇게 크냐 형들 이거. 아니 솔직히 속마음으로 공짜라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네요 형들. 다 봤다고 누나? 아직 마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다 본 거 맞아요? 진짜 대륙이긴 대륙이다. 여긴 고객센터네. 매표소 티켓 오피스 이쪽이네. 아, 매표소 어디야? 아, 여기다.
티켓 오피스. 근데 여기 90위안이네. RM 위안 90원. 谢谢. 90원, 90원. 아, 저기부터 입구다, 형들. 와, 근데 초입구가 왜 이렇게 길어? 谢谢. Wow, 원난 민속 마을. 뭐야, 저 칼. 중식도. 와, 형들 칼 사람만 안 돼? 진짜 크다. 이 칼을 파는 건가? 와, 넓으니까 형들. 차 그거도 있네. 7인승에 400원, 13인승에 600원. 그러니까 8만원, 12만원이다. 이분은 약간 태국인 닮았는데? 와, 여기도 약간 떡방 같은 거 있네. 물 받아가지고. 발언못. 근데 안쪽에도 대부분 그거다. 형들 기념품 파는 곳이 크네. 여기도 기념품 팔고. 소수민족들이 만든 기념품. 어? 이거 태국 짝뚝짝 가도 보이는 그런 건데. 짝뚝짝이 이런 거 많이 팔어. 아, 기분 탓인가? 왜 이렇게 짝뚝짝을 비싸게 온 것 같지? 민족 마을 20몇 개 돌면 진짜 하루 종일 갈 것 같은데 이거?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해. 티베트 민족이랑 그 타이 민족. 와, 집이야 집.
这个一树代表管理一个村寨，这边四树的话，这样管理了四个村寨。
집이야 집.
死掉一个，拿走一个，生出来一个，就挂上。
오. 나 이거 방비엥에서 봤던 것 같은데. 방비엥 마사지집 이렇게 생긴 데에서 마사지 받은 적 있어 그때. 당일치기. 가장집 백반이야 형님? 약간 라오 민족 같기도 해. 아궁이.
약간 몽족 같기도 하고. 한이족. 달달하네. 와, 근데 같은 소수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여기는 형들 약간 진짜 그거다. 완전 초같지. 이런 데가 찐인데. 안녕하세요. 니하오. 여기 또 지목도 달라.
有请唢呐台湾。
뭐 공연하는 것 같은데. 하우 하우.
好的，亲爱的朋友们，下面的时间，阿鹏哥要带给大家一项绝技表演——唢呐台湾。那感兴趣的朋友啊，后面的朋友，如果您不怕晒，也可以往前来，近距离的来到阿鹏哥的正前方，看一看他是如何做到的。差一点，
설마 피리 끄트머리 찻잔을 드는 거야?
慢一点，好一点。现在咱们让阿鹏哥站起 来， 走几步路试试。
우와. 와, 말이 씨가 됐어. 와, 레전드다. 우와, 씨. 우와, 저 아저씨 불관광 미쳤는데?
对，很多朋友还没反应过来，咱们阿鹏哥就已经成功的把碗给抬了起来，怎么样？ 挑战成功！
빵빠레 찻잔 들었어. 우와.
朋友们看一下，这个碗很普通啊，掉下去肯定会摔碎。
우와, 지렸다.
我一直说它很厉 害，我想 如果只是 这样，一 点都不厉害啊。
자, 공연 끝나서 빨리 런치자, 형들. 팁 달라 할 수 있어. 몽골족 보고 타이족 보고 런치자. 형들. 이거 다 돌다가 날방 깔 것 같아. 어, 맞다. 형들, 몽골족 마을. Welcome to Mongol. Welcome to Mongolia. 몽골족. 제가 몽골 여행 갔다 왔죠, 형들? 이거 환불 받을까, 형들? 티켓 환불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뭐가 없냐? 어? 양궁. 화살 쏘는 거 있다, 형들. 10원에 3판. 아니, 그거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형들? 몽골족 마을은? 게르라고 하죠, 게르. 음료수 파네. 안녕하세요. 니하오. 누나 이뻐요. 피오량. <laughs> 너무 부끄러워한다. 몽족 같은데? 몽족이야. 타일랜드 언어 적혔고 유일하게. 아니, 누나 복장만 봐도 알겠어. 얻어 걸렸다.
그러니까 형들이 아는 그 라오스 몽족, 치앙마이에 있는 타이 몽족 같은 민족이에요. 아, 맞아, 형들. 내가 그 몽족 축제 갔었잖아, 라오스 때. 니아오. 아, 기념품 파는 거. 기념품 파는 곳이야. 이런 거 라오스 애들한테 사주면 좋아하겠다. 지네 나라 민족 그거잖아. 맞아, 맞아, 형들. 이 복장만 봐도 알겠다. 몽족. 이거 코인. 오. 은괴인데 22.8?
一克的单价19.8块一克。
순간당 단가는 레슨당 9위안 8입니다.
아, 누나, 요거 多少钱? Small size. 456. 오, 456. 8만원. 오. 은괴야. 아, 갖고 싶다. 진짜 갖고 싶다, 이건. 형들. 진짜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 중국 은괴야. 그리고 복자 적혀 있어, 복. 몽족 사람이세요?
你是苗族。
어. 제가 전 세계를 여행하는데 제가 라오스 몽족도 보고 태국 몽족도 봤어요.
当我环游世界时，我看到了老挝的苗族和泰国的苗族。
몽족 사람들은 다 이쁜 것 같아요.
我觉得所有苗族人都很漂亮。
피어량. 아니야, 형들 거의 10만원 돈이야. 한 결제하니까 한 9만원 정도 나온 것 같아. 수수료까지 있어. 好好好.谢谢谢谢.
嗯，不客气。
와, 형들 진짜 은. 이거 알지? 영화 보면 한 개, 은개. 너무 갖고 싶었어. 제일 싼 걸로 하나 샀어. 谢谢.
嗯，不客气，到这边给你。
谢谢.
不客气。
이게 형들 돌리면 이거 불경 읽는 거랑 똑같대. 돌리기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렇게 돌리면 돼, 형들.
우리 형 누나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형 누나들 로또 사면 로또 되게 해주시고, 저 후원 팡팡팡, 아니 용돈 팡팡팡 터져서 더 먼 나라 가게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자 늘게 해주시고, 구독자 늘어서 유튜브 수익 늘어나시게 해주시고, 수익자 늘어서 더 많은 형들 누나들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 시청하시는 형님 누님들 나랑 오래 함께 여행했으면 좋겠고, 우리 가족들, 우리 시청자 형들 가족들, 우리 시청자 형들 자식들, 시청자 형들 부모님들, 우리 부모님들, 대한민국 만만세, 진짜 모든 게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 소원 그대로 꼭 10배, 100배, 1000배, 만배, 1억배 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돈 많이 벌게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기도 야무졌다 형들. 이 먼 거리를 내가 기도를 다 했어 형들. 우리 구독자 형님들, 편집해서 보시는 형님 누님들도 다 함께 이루어지길 바랄게요. 좋았어. 훌륭해. 힘들어. 와, 탈출이다. 아, 형들 탈출합시다. 여기가 형들 원난 민속 마을입니다. 원난 민속 마을인데, 여기가 아까 전에 보니까 막 마을이 많아요. 형들 돈 많으신 분들 형들 이거 꼭 400원 주고 타고 다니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 우리 시간 많으신 형님 누님들 한 바퀴 돌아보세요. 예, 살 빠지고 건강해지고 좋아요. 예. 근데 그렇게 뭐 화려하게 되어 있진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화려하게 되어 있진 않지만 뭐 쿤밍 와서 진짜 할 거 없다 <laughs> 라고 하면 꼭 보러 오시고, 이번 쿤밍 원난 민속마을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